삶의 애환이 녹아든 구성진 가락의 정선아리랑. 평창올림픽 개막식에 울려 퍼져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진도 아리랑과 함께 가장 잘 알려진 아리랑이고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되기도 했는데요.
아리랑의 고장인 정선군이 이를 널리 알리고 위상을 높이기 위해 정선 아리랑의 날 지정을 추진합니다. 이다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우라지 백성아 배종건 내주게 사리골 올동바이기 다 떨어졌다.
하천을 사이에 둔 두 마을의 남녀가 홍수의 물이 불어 만나지 못하는 마음을 담은 가사말.
올동배 떨어진 거는 낙엽이 덮었지만
부르는 사람에 따라 수백 가지 주제로 달리 불려온 정선 아리랑의 애정편입니다. 정선 아리랑은 잔잔하고 소박한 여인의 감정부터 불의에 항거하던 충절 등 각계각층의 삶의 애환을 담은 것이 특징입니다. 또 고려시대부터 전해져 밀양, 진도 등 국내 삼 대 아리랑 중 가장 오랫동안 가장 널리 전해졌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에는 제일 호 강원도 무형문화재로 지정되고 이천십이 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아리랑의 고장인 정선군은 이 같은 정선 아리랑의 우수성을 알리고 위상을 높이기 위해 아리랑 국가기념일 지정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첫 단계로 올해 군 기념일을 지정합니다.
입법 예고를 통해서 주민 의견을 수렴한 후에 저희가 사월 중에 조례규칙 심의회와 그다음에 의회 승인을 얻어서 그 십이월 중에 기념식과 그다음에 각종 행사를.
정선군은 지역 축제로 매년 열리던 정선 아리랑제도 국내외 아리랑을 아우르는 종합축제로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나아가 통일시대를 대비해 민족 통합을 위한 문화적 구심점으로 정선 아리랑의 역할을 확대한다는 구상입니다.
국가 기념일로 지정이 될 수 있도록 법령 개정도 좀 추진을 하고, 또 우리 한민족의 모든 아리랑을 집대성하고 연구하고 또 전시하고 또 공연하고 할 수 있는 아리랑 센터를 아리랑 박물관 성격의 그러한 조형물을, 건물을 정선군에다가 이렇게 유치를 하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어서.
정선군은 이번 정선 아리랑의 날 지정이 대한민국 아리랑의 세계화와 체계적 전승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다혜입니다.